여러분은 평소 옷차림에 대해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젊은 외모는 사라지고 표정도 굳고 옷차림도 허술해지기 마련인데요. 55세인 김명옥 씨는 평소 편한 게 최고라며 등산복 차림이 일상이 되었고 취향 따윈 상관없이 가격이 바로 취향이지라고 외치며 세일과 1+1 행사를 적극 활용하는데요. 이런 명옥 씨도 한때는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멋쟁이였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들을 키우며 치열하게 삶을 꾸려나가다 보니 자신을 가꾸는 일은 점점 뒤로 밀려났고 50이 넘은 지금에 와서는 멋은 사치스럽고 귀찮은 일이 되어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명옥 씨는 우연히 마주친 고등학교 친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연스럽고 과하지 않은 친구의 옷차림은 우아한 멋이 있었고 말과 생각에는 젊음이 있었습니다. 명옥 씨가 포기한 멋은 단순히 외모나 옷차림이 아니었습니다. 어느새 마음마저도 나이 들어가고 있었죠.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단 0.1초 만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빠른 시간 안에 형성되는 첫인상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옷부터 똑바로 입어라는 조언은 바로 이러한 첫인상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인데요. 실제로 사람들은 겉모습을 통해 그 사람의 개성, 신뢰성, 심지어 능력까지도 판단하게 됩니다. 삶이 길어지는 이 시대에 우리는 부지런히 외모를 가꾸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노년의 품격이 더욱 드러나는 것이죠. 여자가 예뻐 보이려고 화장하듯이 노년은 옷으로 화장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화려하고 값비싼 옷을 입으란 뜻은 아니고 아무렇게나 옷을 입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더구나 옷차림이 여러분의 운을 가로막거나 반대로 재물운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워싱턴 대학교 심리연구팀의 논문에 따르면 평소 입는 옷차림에 따라 자산이 10배에서 최대 100배 이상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과 재물복을 불러오기 위해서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과 나이 들수록 외모에 신경 써야 하는 진짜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서는 중노년의 멋을 꽉 붙잡는 세 가지 방법도 함께 말씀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품격 있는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 첫 번째는 낡은 운동화나 구두는 절대 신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운을 막는 최고의 요소는 바로 신발이라고 합니다. 신발은 매일 다양한 장소를 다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운을 흡수하는데 운이 좋은 장소에 데려다주는 신발이 깨끗하면 운도 저절로 따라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반면 오래된 낡은 신발에는 음의 기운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꼭 버려주셔야 됩니다. 또 낡고 더러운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다니는 사람은 행동과 생각에 조심성이 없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편한 대로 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한 걸음을 걸어도 디뎌야 할 곳과 디디지 말아야 할 곳을 구분하지 못할 것이며 그 사람의 무의식 속에 새겨져 그 사람의 생각과 말, 행동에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즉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낡은 신발을 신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죠. 절대 좋은 기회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인생의 운과 재물 역시 가로막히게 될 것입니다. 신발은 늘 깨끗하게 유지하고 낡은 것은 새 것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또한 운동화의 밑창이 닳으면 뛰고 걸을 때마다 완충되는 곳이 없어 발바닥과 무릎, 허리가 그 충격을 그대로 흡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관절과 척추의 염증을 쉽게 유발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마음에 드는 운동화라도 밑창에 마모된 곳이 있으면 반드시 갈아주어야 나이가 들수록 허리가 아프지 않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 두 번째는 색이 바랜 옷이나 늘어진 옷은 절대 입지 마세요. 옷이 늘어나고 색이 바랬다는 것은 이미 그 옷의 수명을 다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버려야 할 옷을 입고 다닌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나에게 생기가 넘쳐나고 있느냐, 사기가 넘쳐나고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즉, 내가 번영해 갈 사람인지 몰락해 갈 사람인지를 암시하는 중요한 문제라는 것이죠. 또한 세탁소에서 주는 철제 옷걸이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녹이 슬거나 곰팡이, 먼지가 있는 곳은 풍수학에서는 가장 나쁜 것이라고 말합니다. 옷장은 습기가 많은 곳이고 철로 만들어진 세탁소 옷걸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녹이 슬기 마련인데요. 과거 일제가 우리 민족의 정기를 끊기 위해 녹슨 대못을 산천 곳곳에 박았듯이 가정의 운을 끊어버리는 것은 대못뿐만 아니라 녹이 슨 철제 옷걸이도 해당됩니다. 더구나 철제 옷걸이는 옷의 형태를 잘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빨리 늘어나게 되는데 이런 옷을 입은 사람에게는 어느 누구라도 호의를 가지기가 어렵고 그 사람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줍니다. 녹이 슬지 않고 옷 모양을 잘 잡아줄 수 있는 플라스틱 옷걸이나 나무 옷걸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옷이나 옷장에서 좋지 않은 쾌쾌한 냄새가 난다면 힘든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옷장과 옷방 환기를 자주 시키고 습기제와 방향제를 넣어두는 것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 세 번째는 허전한 손목이나 목은 불운을 불러옵니다. 목걸이나 반지에는 펜던트나 보석 같은 구심점이 있는 것처럼 옷에도 포인트가 있어야 하며 사람의 말과 행동 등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는 이러한 포인트가 있어야 합니다. 똑같은 넥타이를 하더라도 핀의 유무에 따라 그 정갈함이 완전히 달라져 보이게 됩니다. 또 똑같은 옷을 입더라도 눈길을 끄는 액세서리 포인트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고급스러움을 만듭니다. 손에는 손목시계나 반지 둘 중 착용하면 좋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목걸이를 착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과도한 치장은 상대가 보기에 불편하게 하고 스스로의 운도 막아버리게 되지만 최소한의 포인트는 센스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검은색 줄이나 쇠 목걸이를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피해 주셔야 됩니다. 금, 은을 제외한 다른 물질로 만들어진 목걸이는 기운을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센스 있는 액세서리 사용은 여러분을 귀티나게 보이도록 할 것이며 이것이 여러분의 운을 살아나게 하고 재물을 부를 것입니다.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 네 번째는 검은색 옷에는 꼭 이것을 함께 갖추어야 합니다. 검은색 옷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깔끔하기도 하면서 편하고 때탈 걱정도 없고 부담 없는 색상입니다. 다만 검은색 옷을 입으실 때는 안에 입는 옷의 색깔은 완전히 달라야 하는데요. 오행학적으로 검은색은 휴식과 마침을 의미하는 것이며 죽음과 멈춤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학적으로도 검은색 옷을 매일 입으면 건강이나 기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는 검은색이 주는 파장 효과 때문입니다. 색에는 심리를 좌우하는 생체적인 파장이 있습니다. 흐린 날에 밝은 색 옷을 입으면 기분이 밝아지는 것처럼 상대적으로 이 검은색 옷은 기분이 가라앉고 또 소심해지기 때문에 좋지 않은 운기를 겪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되도록 밝은 색의 옷을 자주 입는 것이 좋겠지만 검은색 옷을 입으실 경우에는 꼭 밝은 색의 옷과 같이 입어서 색의 중화를 만들어줘야 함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피해야 하는 옷차림 다섯 번째는 구겨진 정장이나 외투는 꼭 다려서 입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외투나 정장이 구겨졌다는 것은 이 사람이 아주 게으른 사람이다 라는 것을 반증하는 모습입니다. 옷을 걸어두지 않고 어디든 함부로 던져 보관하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이죠. 물론 현대 인상학자들 역시 이러한 사람은 항상 일정한 형식이나 절차가 없이 편한 대로 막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며 또한 타인에게 절대 호감을 얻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 역시 그 어려운 생활 여건 속에서도 의복 손질은 항상 정갈하게 하셨고 의관을 정제한다 라는 표현을 쓰심으로 옷차림 하나 삐뚤어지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것이 현대로 말하면 정장이나 외투가 됩니다. 생각대로 되고 말하는 대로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르고 여러분의 행동이 바르다는 것을 타인에게 보여주는 가장 첫 번째 모습이 바로 정장과 외투입니다. 예전 EBS 방송에서 옷차림의 중요성에 대해 방영된 적이 있었는데 같은 남성이 다른 옷차림을 한 모습을 바라보는 여자의 인터뷰였는데요. 남성이 정장을 입으니 연봉이 꽤 높아 보이고 호감 있어 보인다고 답했고 일상복과 청바지의 옷차림을 보곤 백수일 것 같다. 연봉이 굉장히 낮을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단정한 정장이나 외투의 옷차림은 우리의 외모뿐만 아니라 자아를 표현하고 자신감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올바른 스타일의 옷을 선택하고 입는 것은 우리의 자아를 발전시키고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년운을 위해 반드시 피해야 되는 옷차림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얼마 전 해인사 구경을 갔는데 단정하게 옷을 입은 노부부의 모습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옷은 자신을 화장하는 수단이며 자기의 품격을 나타내는 방법이므로 나이를 먹을수록 옷차림에 신경을 써서 남 보기에 좋은 인상을 주어야 합니다. 지하철을 타거나 식당에서 다른 노년들의 옷차림을 유심히 관찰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직장에 다닐 때는 항상 정장이나 유니폼을 입으니까 옷차림에 신경 쓸 필요가 없었지만 노년이 되면 외출 시 무슨 옷을 입고 나갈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스스로 품위 있는 노년 대접을 받는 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이 들수록 외모 관리에 신경 써야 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감정 노화를 막습니다. 여러분은 미용실을 다녀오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여성분들이 헤어스타일을 바꾸면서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기분 전환인데요. 나빴던 일을 털어버리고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을 때 참 효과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심리치료법 중 행동을 변화시켜 감정을 조절하는 행동치료의 효과와 같다고 합니다. 이전과는 색다른 경험을 하거나 60, 70대 노인이 젊어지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나이 들수록 외모 관리는 더 활력 있게 보이고 같은 나이대보다 더 젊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겉모습이 노인에 가까울수록 감정의 노화가 더욱 빠르게 진행되어 결국에는 전신기능이 쇠약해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지적합니다. 예쁜 옷을 입거나 피부 관리를 하는 등 외모에 신경을 씀으로써 감정까지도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노인들은 나이 들수록 나태해지기 쉽습니다. 될수록 많이 걷고 움직이면서 언행을 무겁게 하고 자기 관리에 힘써야 노궁이나 노출을 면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흐트러짐 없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 용모며 의상도 단정할 수 있습니다. 노인이 되어서 좋은 옷을 입고 유행을 염두에 둘 필요야 없지만 아무렇게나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젊을 때는 느끼지 못했지만 나이 들수록 특히 노인의 외모 관리는 건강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여러 연구와 논문에 따르면 외모에 신경 쓰는 사람은 대체로 건강하다고 합니다. 화장이나 외모 관리 행동이 여성 노인들의 우울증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실제로 60세 이상 분들 중 많은 분이 외모 관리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외모 관리를 하는 이유는 더 나은 삶의 질, 자기만족 등을 꼽았다고 합니다. 노화는 자연의 섭리인 만큼 누구나 나이 들어가며 세월의 흔적이 외부로 드러나는 노화 현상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노화 현상을 아예 멈추려고 하거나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게 만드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지만 은퇴 후에 이제는 자유인이라며 흐트러진 외형의 모습이라면 자신의 용모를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기관리는 체력에도 격차가 벌어지지만 정신적인 면은 그 수준 차이가 더 큽니다. 세 번째는 정신을 가다듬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외모 관리는 의지력과 꾸준함을 요구한다는 면에서 운동과 같습니다. 외모에 신경 쓴다고 다소 격이 낮다는 듯 말하지만 부지런해야 외모 관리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최강 동안으로 단연 손꼽히는 가천대학교 이기려 총장님은 1932년생으로 90세가 넘으셨는데도 50에서 60대처럼 보입니다. 정말 감탄한 것은 그분의 자기관리 능력입니다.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고 절제할 것도 많은데 그것을 지켰다는 것은 대단한 의지력입니다. 여기서 외모 관리의 또 다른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나태해지는 자신을 돌려세우고 정신을 가다듬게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살아가는데 외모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외모보다 성격이고 나이 들면 외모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생기고 예쁘다는 측면에 많이 기울어진 의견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외모 관리는 더 넓은 범위입니다. 청결, 체형, 화장 등을 포함한 우리의 겉모습, 몸의 관리입니다. 이러한 외형의 관리가 정신을 가다듬는 내적 충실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나이 들수록 외모 관리도 중요한 경쟁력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외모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연스레 관심도 줄어 외모 관리에 신경 쓰지 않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지속적으로 자신의 외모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경쟁력으로 작용합니다. 외모 관리에 신경 쓰지 않는 순간 자신에게 손해로 돌아올 위험이 높은데요. 특히 나이 들수록 더 그런 이유는 젊었을 때는 관리하지 않아도 젊음이 다 커버해줬지만 나이 들면 노화와 습관으로 인한 부작용들이 더 잘 드러나고 게다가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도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도 외모 관리를 꾸준히 하는 사람은 은근히 능력이 있어 보입니다. 부지런한 것은 쉽게 할 수 없는 일이기에 시간 관리, 감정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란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일자리를 얻는 것과 인간관계에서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반면 외모 관리를 하지 않는 사람은 덜 프로처럼 보여 손해보기 쉽습니다. 이처럼 외모 관리는 좋은 첫인상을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자기 강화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피그말리온 효과는 기대가 높을수록 그에 부응하려는 우리의 노력도 커진다는 심리학적 이론입니다. 즉, 잘 관리된 외모를 통해 우리는 더 능력 있는 성공한 사람으로 보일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이미지에 걸맞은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이는 능력 개발과 성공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사이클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중노년의 멋을 꽉 붙잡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볼품없게 살을 빼면 볼품없게 늙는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살을 빼기 힘든 몸이 됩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로 살을 뺐다 하더라도 그 괴로움이 얼굴에 고스란히 드러나 버리죠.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좋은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옷으로 체형을 보정하자. 옷에 몸을 맞추면 자연스럽게 이상적인 체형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아시나요?
마냥 편한 옷만 고르지 말고 때로는 등줄기가 곧게 펴지는 옷을 입어보세요. 특히 좋은 패턴의 코트나 재킷은 체형 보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세 번째, 심플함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심플한 코디는 자칫 잘못하면 평범하고 재미없어 보일 뿐입니다. 옷을 고를 때 반드시 한 가지 아이템은 단조롭지 않고 특징이 있는 것으로 매치하셔야 됩니다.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을 바꾸는 것은 스스로에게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옷차림부터 마음가짐까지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점점 바뀌어가는 내 모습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젊음이란 발랄하고 경쾌한 마음이 아닐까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젊은 날의 자신을 그리워하고 젊음과 멀어지는 일을 아쉬워하기보다 중년 노년에만 풍길 수 있는 분위기, 스타일 등에 집중해 현재를 마음껏 누리는 태도가 노후의 삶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젊은 날에는 젊음 그 자체로 빛이 났듯 중노년에는 그 자체로 멋이 나는 셈이죠. 등산복에는 수십만 원을 투자하면서 외출복에는 무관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영국의 노인들은 집에서도 넥타이를 맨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것은 시대에 맞지 않지만 그 정신만은 한번 음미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외면뿐 아니라 내면도 함께 가꾸는 일은 인생 후반기에 품격을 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단순히 겉모습에만 집중하는 멋이 아닌 그 이면의 가치와 아름다움에 더 집중하는 멋이야말로 중년 이후 더 진하게 즐기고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